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의 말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화요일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모두에게 주님께서 다시 한번 놀라운 사랑과 충만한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 또 시편 삼십칠 편 일 절 사 절 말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영적인 교훈 세 가지를 또 살펴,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악을 행하는 자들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보니까 또 불의를 행하는 자들, 같은 말입니다. 예, 악을 행하는 자들이 나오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이 나오는데 몇 가지의 의미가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 사용되는 의미는 바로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잘못된 악을 행하는, 악을 즐겨하는 그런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을 또 막 괴롭히고 못살게 굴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오히려 반대로 거스르고 악을 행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과 말씀의 기준으로 볼 때에, 주님 보실 때에 잘못된 이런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그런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너무나 잘되고 형통하고 문제가 없고 승승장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대로 이 하나님을 잘 믿으면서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주님께 영광 돌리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이 아까 그런 사람의 모습을 볼 때에 참 마음이 어렵고 괴롭다는 것이죠. 불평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이 생기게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니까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불의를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아라. 시기하지 말아라.
거예요. 여기서 이거는 선택이 아닙니다. 명령이에요, 명령. 여기서 불평하지 마라는 명령어로 쓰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그게 바로 그 다음 절에 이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말씀 시작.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아멘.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런 의미였는데, 그런 사람들이 지금 잘 될 수 있다, 번창하고 번영하고 잘 될 수 있는데 뭐라는 거예요? 그 시간이 길지는 못한다, 그 말이에요. 잠시 잠깐은 잘 될 수 있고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멋대로 악을 행하면서 주님 보시기에 정말로 잘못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도 잘 될 수 있어요. 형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시간이 영원히 오래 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역사하셔서 지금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마지막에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다 심판하시고 사라지게 만들고 다 잃어버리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교훈은, 우리는 늘 언제나 우리의 시선이 어디를 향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고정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바라보고 그들이 잘 된다고 해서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 때문에 나의 시선이 그들에게 향해서 하나님, 저는 잘 믿는데 왜 이렇게 고난이 있고 안 되고 하나도 응답이 안 되고 형통하지도 않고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문제만 더 생기는 겁니까? 이러면서 불평하지 말고, 왜 저 사람은 안 믿는데 저렇게 잘 되고 지, 자기 멋대로 오히려 하나님 잘 믿는 사람 괴롭히고 그렇게 어렵게 만드는데 왜 잘 되고 형통합니까? 이러면서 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면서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말고 시선을 고정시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 시선을 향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직 하나님 한 분을 바라보고 의지하면서 항상 기뻐하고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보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 왜 명령으로 쓰였냐면은 불평하는 마음이나 시기나 질투하는 마음은 절대로 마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마음으로 끝나지 않고 이러한 마음이 내 안에 계속 오래 자리, 자리 잡고 있으면은 결국에는 사단이, 마귀가 나에게 틈타게 되고 마귀가 역사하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나도 그래서 입술로 행동으로 죄를 짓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그런 마음은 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사라지게 된다는 것이죠. 옥한흠 목사님은 자신의 책에서 이런 말씀을 기록했는데, 나에게 불평하는 마음이 생길 때에는 이렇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마귀가 지금 내 마음의 문을 노크하고 있다. 나에게 불평하는 마음, 원망하는 마음은 그냥 그 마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마귀가 지금 내 마음을 문을 열라고 똑똑똑 노크하고 있다는 거예요. 마귀가 틈타려고 들어오려고 지금 그 원망이라는 마음, 불평이라는 마음을 통해서 내 마음에 들어오려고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있다는 것이죠. 영적인 거라는 거예요. 그냥 불평으로 원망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귀가 그런 마음을 통해서 틈타려고 하는데, 바라옵기는 우리 모두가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 안에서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늘 항상 기도로 깨어서 영적으로 성령으로 충만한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말씀 시작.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아멘. 다시 한번요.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여기서 선을 행하라는 게 뭐 착한 일을 많이 해라 그런 말이 아닙니다. 뭐 남을 많이 도와줘라, 뭐 구제해라 그런 말이 아니고, 하나님이 보실 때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고 좋아하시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라는 거예요. 남을 뭐 많이 도와주고 착한 일 해라, 선을 행하라 그런 말이 아니라, 주님이 보실 때에 아, 정말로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칭찬받고 인정받는 그런 삶의 모습을 말하는데, 그러면서 뒤에 나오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땅에 머무는 동안, 우리가 이 땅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뭐를 먹을 거리로 삼으라고요? 하나님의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으라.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성실이, 성실이라는 게 먹을 거리입니까? 우리 먹는 겁니까? 성실은 어떤 성품 아닙니까? 우리 누군가한테 아, 저 사람 성실하다 그러는데 그게 나에게 먹을거리가 될 수 있습니까? 근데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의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아라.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성품, 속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상황이 생겨도 반드시 당신께서 계획하시고 말씀하신 것은 다 이루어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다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하나도 안 이루어지는 것이 없이 전부 다, 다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작정하시고 일하시면은 반드시 이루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 이십오 장의 일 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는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라. 아멘. 예, 잘 모르겠는데 이것을 새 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 예, 새 번역으로 다시 한번 시작. 주님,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주를 높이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겠습니다. 주께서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시고 예전에 세우신 계획대로 신실하고 진실하게 이루셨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먹을거리로 삼아라. 이게 바로 오늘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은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계획하시고 작정하시고 일하시면은 다 놀랍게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열심으로 은혜로 다 이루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내가 어떤 계획하는 게 있고 이루기 위해서 뭐 여러분도 다 우리 해보셨지만 열심을 낼 때가 있어요. 성실하게 정말 최선을 다할 때가 있어요. 근데 성실하다고 해서 최선 다한다고 해서 다 이루어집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예전에 이제 뭐 아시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제가 막 이렇게 살을 빼려고 많이 노력하지 않았습니까? 구십일 킬로그램가 나가니까 뭐 저도 이제 막 몸에 <laughs> 방금 어떤 분이 막 놀, 너무 놀라시는데, 예, 막 몸에 이제 막 안 좋은 증상이 자꾸 오니까 안 되겠다, 막 빼야겠다 해갖고 다이어트를 하기로 했는데 정말 독한 마음을 먹고 청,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러나 열심히 한다고 성실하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안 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은 뭐 비가 너무 많이 오거나 또 어떤 날에는 일정이 바쁜 일정이 있어서 도저히 할 시간이, 운동을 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막 너무 하루 종일 일정이 많고 일들이 많아서 바빠서 내가 성실하게 열심히 하고 싶은데 안 되는 거예요.
또 어떤 날에는 음식을 절제해야 되는데 너무 그날따라 배가 고프고 <laughs> 많이 먹고 싶으니까 절제가 안 되는 거예요. 또 과식을 하고, 아, 내가 왜 그랬지, 또 후회하고. 그때 깨달은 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쩔 때는 너무 막 너무 성실하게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뭐가 오는 거예요? 염증이 와갖고, 무릎에 염증이 와갖고 아파서 또 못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요, 성실하게 한다고 최선을 다한다고 그걸 때문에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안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성실해도 최선을 다해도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은혜 주시지 않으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 삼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내가 열심히 노력한다고 성실하다고 최선을 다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성실로 열심으로 나를 도와주시고 은혜를 주시면은 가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오늘도 당신의 성실하심과 열심을 다하셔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은혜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믿고, 근데 뒤에 보니까 뭐라고 했죠? 이거를 어떻게 하라고요? 내 먹을거리로 삼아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 우리가 먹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다 죽어요. 여러분, 밥 안 먹고 살 수 있는 분 있습니까? 아무리 건강해도요, 삼 일만 안 먹으면요 다 쓰러져요. 다 넘어지고 아무것도 못해요. 다시 말하면은 이 말씀이 너무나 중요, 나에게 있어서 너무나 생명과 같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같이 너무나 귀하고 중요하다는 말씀이에요. 내 생명과 같은 말씀이라는 것이죠. 바라옵기는 오늘 이 말씀 반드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붙잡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 생각, 내 노력, 내 계획, 나의 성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뜻 안에서 하나님의 성실하심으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될 때에 내 삶의 모든 것을 내가 이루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대신 이루어 주시고 가는 곳마다 승리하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우리 마지막으로 사 절 말씀, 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자, 여기서 이제 여호와를 기뻐하라. 이게 무슨 말인지를 찾아봤는데 어떤 조건 때문에, 상황 때문에 기뻐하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고 잘 되게 해주셔서 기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뭐 잘 되고 복 주시면 기뻐하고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으면 원망할 것입니까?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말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기뻐라는 것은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 때문에 기뻐하는 것입니다. 어떤 조건 때문에 상황 때문에 기뻐하는 게 아니라 복을 주시고 나를 도와주셔서 기뻐하는 게 아니라 그러지 않아도 이미 하나님과 나 사이에, 나 사이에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나는 오늘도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는 자녀인데 그 관계 때문에 내가 지금 상황이 좋지 않아도 기뻐하면은 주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어떤 사람에게 뭘 잘해준 게 없는데 너무나 기뻐하는 거예요. 좋아하는 거예요. 왜? 그냥 존재 때문에 기쁘다는 거예요. 내가 그냥 자기 옆에만 있으면 좋대요. 아, 그렇다는 게 실제로 그렇다는 게 아니라 예를 든 거죠. 그냥 옆에만 있으면 너무 좋아서 웃고 기뻐하고 아무것도 해준 게 없는데 이야기만 해도 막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 마음이 어때요? 제 마음이 어때요? 야, 내가 뭐 해준 것도 없는데 그냥 옆에만 있고 얘기밖에 한 게 없는데 저렇게 기뻐하는구나, 좋아하는구나, 뭐 해주고 싶지 않습니까? 사람도 그런 감동을 받는데 하나님께서는 더 그러시죠. 그냥 아무것도 해준 게 없는데 지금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데 아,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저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저는 오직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관계 때문에 항상 기뻐하고 주님 앞에 만족해 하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고난도 다 이기게 해주시고 놀라운 은혜와 축복으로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함께 세 가지 나눴습니다. 악인들의 형통함 때문에 불평하지 말아라. 잠시 잠깐이다. 그것 때문에 불평하거나 부러워하지 말아라. 우리는 하나님 바라보고 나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시켜라. 두 번째는 내 열심이 아니다. 내 성실이 아니다. 하나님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아라. 세 번째는 어떤 조건이 아니다. 관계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감사해라. 이 세 가지를 항상 기억하고 다시 한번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